안녕하세요. 이월의 어느 날 즐거운 Sound Square, 세상의 모든 소리 뮤직플러그입니다. 여전히 추운 날씨이지만 그럼에도 이월이 왔습니다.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네요. 이월은 이천십팔 년의 첫 걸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일월이 준비와 함께 시작이었다면 이월은 본격적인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그 첫 번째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자령의 산책입니다. 별 생각 없이 걷기 시작해서 동네를 다 돌곤 합니다. 그냥 걷는 게 좋아서, 날씨가 좋아서, 기분이 좋아서 등. 별 이유가 다 있지만 결국 우리의 첫걸음은 그다지 특별하지 않다는 걸 압니다. 다음 곡입니다. 이도형의 힘찬 발걸음. 특별하진 않아도 힘있는 발걸음 한번 들어보았습니다. 항상은 아니더라도 자신감 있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. 이 곡 들으면서 많이들 힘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분위기 바꿔보겠습니다. 영화음악 피아노 자장가의 걸음걸이.
흔히들 시련을 이겨내는 과정을 아이가 걸음마를 시작하는 순간에 비유하곤 합니다. 수없이 넘어져도 기어코 걸음마를 하는 아이는 사실 그리 거창한 꿈을 가지고 그러는 건 아닌데 말이죠. 아이는 그 순간이 고난이라 생각했을까요? 분명한 건 저희는 살아가다 넘어지는 순간 고난이나 시련이 왔다 생각하죠. 그럼 이쯤에서 마지막 곡 들어보겠습니다. 꽃이 피기까지의 조금씩 느린 걸음으로. 시련을 피하는 법 같은 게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의미 없이 첫 걸음을 내딛기도 하고 자신감에 차서 힘차게 나아가기도 하지만 여전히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디서 보니 삶이란 게 불행의 속에서 잠깐의 행복을 맛보기 위해 산다고 합니다. 결국 삶 자체는 불행하고 고난의 연속임을 인정해야 살기 더 편하다는 건데요. 아직까지 전 큰 고난과 불행이 없어서 그런지 잘 모르겠네요. 오늘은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방심하지 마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